I/O 연결 유닛 JC-IO는 기존 장치의 PLC 구성은 유지하고 Modbus TCP의 리모트 I/O를 활용하여 신호를 자유롭게 할당 및 추가할 수 있는 매핑 유닛입니다. 리모트 I/O의 증설에는 PLC의 CPU 유닛에 장착된 이더넷 포트를 이용하여 고속 통신이 가능합니다. 당사의 리모트 I/O를 사용하시면 납기 문제도 없습니다. 또한 이 구성에서는 PLC의 네트워크 설정을 변경할 필요가 없으며 I/O 연결 유닛이 PLC의 내부 메모리의 입력 정보를 기입합니다. I/O 연결 유닛을 사용하면 PLC에서 Modbus TCP의 리모트 I/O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PLC로 제어하는 제조 장비에 옵션 장비를 증설할 때의 입출력 신호용으로 I/O 연결 유닛과 리모트 I/O를 이용하시면 편리합니다. 리모트 I/O는 여러 가지 상황이나 입출력 신호에 대응하는 다양한 시리즈의 라인업이 있습니다. I/O 연결 유닛과 리모트 I/O를 꼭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